일단은 얘가 a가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는 맞고요. 역함수니 역함수를 구할 생각 말고 어쨌든 간에 얘는 어디를 지나요? 영 집어넣으면 음수죠. 그러면 그래프가 대충 그리면 어, 어떤 식이냐면 영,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그림이 뭐 이렇게 갈 거야, 이렇게. 그죠? 이런 식인데 이 역함수를 그릴 게 아니고 y는 x를 그리면 이렇게 한다고. 그래 안 그래? 근데 지금 문제가 뭐랬냐면 이 점하고 이 점이요. 중심이 원, 중점이 원점이래요. 어? 그러면 얘, 얘가 딱 가운데 여기에 있는데 여기가 이게 반반이란 얘기잖아, 이렇게. 그쵸? 그러면 좌표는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실래요, 이거요? 그냥 여기를 잡고 얘를 잡는데 그냥 요거를 그냥 t라고 해요. 얘는 그럼 빼기 t일 거 아니야. 그러면 어차피 야 y 값도 보면 어 여기 y 값하고 이 y 값이 중점이 원점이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여야 되죠. 그러면은 t는 거랑 빼기 t 더한 게 얼마? 더한 게 빵이어야 되지. 그래서 t 집어넣으면 a의 t제곱 빼기 사분의 오에다가 a의 마이너스 t제곱 풀 빼기 빼기 사분의 오를 뭐 한 개? 더한 게 빵 돼야지. 절대값 같고 부호 반대니까. 그래 안 그래? 근데 봐봐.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건 여기 이 좌표가요. 여기 y는 x니까 이게 t, t라고요. 이게. 빨리 와라! 괜찮아요? 그러면 봐봐. 이거 쓰면은 이거 a t제곱이고 더하기 a의 t제곱분의 일 되고 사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오 되는 거 맞아요? 그래서 는빵 가면 그냥 요만큼 귀찮으니까 뭐 k라 치환하든가. 그러면은 a의 t제곱을 k라 치환하고 전체에다가 이케이를 곱하자. 그럼 뭐 나와요? 이케이 곱하면? 그러면은 이 케이 제곱이고 마이너스 오 케이 되고 플러스 이에서 는빵 되는 거 맞죠? 그럼 이거 이 일이고 일, 이 하면 이거 빼기 빼기거든요? 그럼 k가 나오는 게 이분의 일하고 이가 나오는데 얘가 뭐냐면 a의 t제곱이죠. 맞아요? 근데 봐봐. 근데 우리가 아는 게 지금 그 둘 다 될 수 있는 건데 일단 요 값이요. 여기에 y 값이죠. 이 양수가 돼야 되는 게 맞지? 그러면은 둘 다 돼요? 안 돼요. 이분의 일은 안 돼요. 그쵸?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이니까 음수 나온다고. 그러면은 얘는 글렀고 얘가 지금 이게 나온 거 아니에요?
그래 안 그래? 그쵸? 근데 지금 여기 좌표가 t, t라며. 그러면은 나오는 게 a의 t제곱 빼기 사분의 오가 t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게 t, t니까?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게 a t제곱 얼마라고 이게? 이게 이라며 이. 어? 왜요? 이게 이죠, 이. 그러면은 이 t 값이 얼마고 이게? 그냥 사분의 삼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여기 이니까 사분의 팔 빼갖고. 그래 안 그래? 그럼 우리는 a 값을 구할 거죠, a 값을. 근데 다 아는 게 a 값을 구하긴 할 건데, 어 그러면은 지금 t 값이 사분의 삼이죠. 그러면은 a의 지금 사분의 삼 제곱이 이가 되면 a의 삼 제곱 구할 거니까 양쪽에 사 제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양쪽 사 제곱, 사 제곱하면 a 삼 제곱은 그냥 십육이죠, 뭐 이렇게. 그쵸? 그래서 이게 답은 십육 쓰면 된다고. 이게 고이 거라서 그래도 이십구 번이면은 복잡은 한 건데, 어, 이따가 그 각자 시, 시험 볼 동안 체크해갖고 오답 바로 줄 거예요. 그러니까 다시 풀기 안 주고.